전령도 풀었고요. 오공이 탔습니다. 갖다 박으면 미드는 거의 날아간다고 봐야 되고요. 깨졌는데 싸움까지 연결하자.
오공을 한번 hijacking 해보나요? 오히려 initiating 카나비의 기마술이었어요. 나타나서 나온 걸 캐치해서 이걸 잡아내면 일단 분위기가 약간 바뀌는데 좀 더 안배사 후진입.
카나비는 빠질 수 있나요?
근데 뒤쪽에 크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전투를 조금 더 보긴 해야 되거든요.
이제 옵니다. 크렘과 삼육구 아칼리와 안배사.
들어가는 선수들의 턴입니다.
결국 하나 모아 공격파!
모아라 모아라. 아이 매드무비 확정.
It's good, yeah, I can poke. They're sending it, watch backward, backward, hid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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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bessa, Ambessa, Ambessa. I'm gonna die. I'm gonna die. Nice, nice. Good, very good, okay. Very good, very good, very good.
지고 여기를 틀어 막는 게 좋아 보여요.
네, 뒤쪽.
네.
어, 쓰레쉬 오히려 그냥 이니시 이렇게 된 김에 레넥
근데 사실 선택으로 그냥 과감하게 점멸 넣어줘.
사일러스가 멉니다. 네.
레넥이 한번 휘저어주고 트웨이 잡았고 그리고 한스타만 건재하고.
오! 되나요?
근데 문제는 저 아트록스 아트를 떼줘야 돼요. 아트를 떼줘야 돼요.
잡아냈지만
아트를 못 떼고 트런들을 못 떼면 노출됩니다.
안쪽에서도 티에스가 버틸 수 있는 연출력을 충분했습니다.
Triple kill.
来来，这边顶一下，这边顶一下，看这波，看这波顶一下，看一下，看一下，谁谁谁谁。
看一下，看一下。鳄鱼没闪，鳄鱼没闪。
맞아 맞아 맞아.
鳄鱼，鳄鱼。
아까, 아까 아타카치다 난리 난 것 때문에 좀 겁나는 거예요.
아, 예.
<laughs> 어! 예!
그리고 뜨기 떠고 달렸습니다.
날려, 라칸, 라칸, 나 삼육구 진입.
날렸고, 아, 근데 문제가 이게 킬 캐치가 안 돼서 오히려 나피리가 킬 캐치가 됐고 나피리가 이겨냅니다.
네. 야, 들어가자! 씩!
근데 안 녹았어요.
Double kill.
别别别，就天线。
慢点慢点，别别这这那个这维克多破口，维克多手很长。
哎，被锤走了，别急别急，别急别急，等我到这边。
아니 아니 아니.
看呀，看呀，看呀。
好，没闪，没闪。